오늘도 진료실 문을 나서며 다시 한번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평범하게 일상을 보내던 환자 한 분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분은 단순한 소화불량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죠. 하지만 검사 결과는 이미 너무 늦은 상태였습니다. 저는 사십오 년 동안 수많은 환자를 진료해 왔지만 언제나 가장 아픈 순간은 이런 말을 들을 때입니다. 선생님, 조금만 더 일찍 왔으면 살 수 있었을까요? 그 절망의 목소리를 잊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요즘 몸이 보내는 신호를 느끼고 계신가요? 소화가 예전만큼 잘 되지 않는다든가 등이 무겁게 뭉치고 이유 없이 피로감이 지속되진 않습니까? 이런 작은 이상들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저는 오랜 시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몸은 언제나 먼저 이야기합니다. 다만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못할 뿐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신호 기억나시죠? 몸의 온도 변화, 복부의 미세한 떨림, 그리고 음식 냄새가 싫어지는 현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가 지나가고 나면 더 조용하지만 더 위험한 두 가지 신호가 나타납니다. 바로 몸에서 나는 냄새의 변화와 무릎의 경직감입니다. 이 두 가지를 제때 알아차리면 병이 깊어지기 전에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먼저 냄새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요즘은 아무리 씻어도 냄새가 이상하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특히 가족들이 먼저 눈치채죠. 요즘 왜 이렇게 단내가 나? 비누 냄새 말고 다른 냄새가 나네? 이런 말을 들으셨다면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정상적인 땀 냄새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췌장이 약해지면 우리 몸의 대사가 달라지면서 땀 냄새가 바뀝니다. 음식에서 에너지를 잘 못 만들어서 지방을 대신 태우게 되고 그때 케톤이라는 물질이 생기는데 이게 바로 냄새의 원인입니다. 이 케톤이 많아지면 땀이 단내처럼 달콤하면서도 시큼한 냄새를 내요. 운동도 안 했는데 갑자기 이런 냄새가 난다면 그건 몸이 스스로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특히 이 냄새는 본인은 잘 못 느낍니다. 가까이 있는 가족이 먼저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냄새가 바뀐 것 같아요 라는 말이 들리면 바로 혈당과 췌장 효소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냄새가 나는 위치도 일정합니다. 목 뒤, 겨드랑이, 발가락 사이에서 가장 먼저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 부위는 땀샘이 많고 혈관이 모여 있어서 피 속의 변화가 바로 드러납니다.
또 하나 주의하셔야 할 건 이 냄새가 단순한 더위나 땀 때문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라 이 주 이상 씻어도 다시 올라오는 냄새라면 췌장이 과로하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혈액 속에 케톤이 많아진다는 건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뜻이고, 그건 췌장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냄새 변화를 몸속 엔진 경고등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두 번째 신호입니다. 무릎이 뻣뻣하거나 관절이 굳는 느낌, 이것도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기 쉬운 증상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랜 세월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느낀 건 이런 무릎 경직이 췌장 질환의 초기 신호일 때가 정말 많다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 첫 발을 내디딜 때 무릎이 딱딱하게 굳은 느낌이 드는 분들 많으시죠? 계단을 오르는데 관절이 아프다기보다 안에서 뻣뻣하게 버티는 느낌이 든다면 그건 염증 물질이 온몸을 돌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췌장이 약해지면 혈액 안에 염증 수치가 올라갑니다. 이 염증이 몸을 돌아다니며 근육과 관절을 자극하죠. 특히 무릎 같은 큰 관절은 그 영향을 가장 먼저 받습니다. 단순 관절염과 다른 점도 분명합니다. 관절염은 움직일 때 통증이 심하고 쉬면 덜 아프지만 췌장 관련 경직은 가만히 있을 때 더 뻣뻣하고 움직이면 풀립니다. 또한 날씨와 관계없이 매일 반복되고 비가 오든 말든 온도가 바뀌든 상관없이 일정하게 나타납니다. 양쪽 무릎이 동시에 뻣뻣해지는 것도 특징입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칠십 대 남성 환자분은 처음엔 무릎이 굳는다고 정형외과를 찾았다가 아무 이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피검사에서 염증 수치와 췌장 효소 수치가 높게 나왔고 추가 검사 끝에 초기 췌장염이 발견됐습니다. 무릎이 아니라 속이 문제였네요 라고 하셨던 그분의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 뒤로 생활 습관을 바꾸고 회복하셨죠. 이처럼 몸의 냄새 변화와 무릎의 경직감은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췌장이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확인하려면 이제부터는 검사를 통해 확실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는 피검사입니다. 병원에 가면 췌장 효소를 함께 검사해 달라고 하세요. 일반 건강검진에서는 잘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직접 요청해야 합니다. 보통 아밀라아제나 리파아제라는 항목으로 표시됩니다.
이 두 수치가 높게 나오면 췌장에 염증이 있거나 기능이 떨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초음파 검사입니다. 하지만 일반 초음파로는 췌장을 자세히 보기 어렵습니다. 가스에 가려지거나 위치가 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보통 내시경 초음파를 권합니다. 위 속에서 초음파 기계를 직접 대면 일 밀리미터짜리 작은 혹이나 염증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엠알아이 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이건 췌장 안의 길을 자세히 보는 검사입니다. 조기 단계의 협착이나 낭종도 잡아낼 수 있죠. 당뇨를 오래 앓았거나 가족 중 췌장 질환 이력이 있다면 이 검사는 꼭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검사도 중요하지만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기록하는 습관이 최고의 예방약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체온을 재고 손발의 온기, 무릎의 느낌, 냄새 변화를 간단히 적어두세요. 이 기록은 병원 검사보다 훨씬 정확한 단서를 줍니다. 몸의 변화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변화를 기록하면 흐름이 보입니다. 그게 바로 조기 발견의 시작입니다. 몸의 냄새가 달라지고 무릎이 굳고 손발이 차가워지면 그건 그냥 피곤한 게 아닙니다. 몸이 나 좀 돌봐줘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들어주는 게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이제 저는 그 다음 단계로 검사 결과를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그리고 실제로 췌장을 회복시키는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대부분의 분들이 몰라서 놓치는 핵심이기 때문에 꼭 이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한국에서는 매년 칠천 명이 넘는 분들이 췌장암으로 생명을 잃습니다. 그중 대부분은 너무 늦게 발견되어 치료의 기회를 놓치죠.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수십 년의 진료 경험 속에서 췌장이 보내는 다섯 가지 조기 경고 신호를 찾아냈습니다. 이 신호만 제대로 알아차린다면 누구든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이 아닙니다. 오직 수많은 환자들의 변화를 현장에서 지켜본 결과로 정리된 것입니다. 혹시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있겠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지금부터라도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한 번의 무심함이 평생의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고는 체온 불균형입니다. 손발이 유난히 차가우면서도 얼굴과 목이 화끈거리는 이상한 느낌을 받는다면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현상은 혈액순환 문제로 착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췌장의 신경 조절 기능이 흔들릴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분은 밤마다 손끝이 얼음장처럼 식으면서도 상체에는 열이 차올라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혈압이나 심장 검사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없었지만 정밀 검사에서 췌장 효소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췌장은 단순히 소화기관이 아니라 몸 전체의 온도 리듬을 조절하는 기관이라는 사실을요. 이 증상은 체온계로 측정되지 않습니다. 겉보기에는 정상 체온이지만 내부에서는 이미 혈관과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지고 있습니다. 특히 식후 두세 시간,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 증상이 심해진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온찜질이나 마사지를 해도 손발의 냉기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면 단순한 혈류 문제로 넘기면 안 됩니다. 두 번째 경고는 복부에서 느껴지는 미세한 진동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를 단순한 장 운동으로 생각하고 무심히 넘기지만 실제로는 췌장 주변의 신경과 혈관이 미세한 압박을 받을 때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이 진동은 주로 명치 아래, 갈비뼈가 만나는 지점에서 약 오 센티미터 아래에서 감지됩니다. 조용히 누워있을 때 마치 휴대전화가 진동하는 듯한 미세한 떨림이 일정한 간격으로 반복됩니다. 이 진동은 손으로 눌러도 멈추지 않으며 특히 저녁 식사 후 세네 시간 뒤 잠자리에 누웠을 때 더 뚜렷해집니다. 장운동이라면 손으로 누르거나 자세를 바꾸면 줄어들지만 췌장에서 비롯된 진동은 그런 반응이 없습니다. 저는 이 증상을 무심히 넘겼던 환자들이 결국 수개월 뒤 정밀검사에서 췌장의 변화를 확인한 사례를 여러 번 보았습니다. 따라서 복부에서 일정한 진동이 느껴지고 그것이 이 주 이상 반복된다면 즉시 전문의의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체온 불균형과 함께 나타난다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두 가지 이상이 동시에 생긴다면 그것은 췌장이 보내는 직접적인 경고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음식 냄새에 대한 거부감입니다. 평생 즐겨 먹던 음식이 갑자기 역하게 느껴진다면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고기나 생선, 기름진 음식 냄새에 구역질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입맛의 변화가 아니라 소화효소 분비 기능이 떨어지면서 몸이 스스로 방어 반응을 일으키는 과정입니다. 후각과 소화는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췌장의 기능이 약해지면 몸은 본능적으로 소화가 어려운 음식을 거부하려 합니다. 냄새만 맡아도 속이 불편해지고 경우에 따라 두통이나 어지러움이 함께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 현상이 이 주 이상 지속되며 체중이 줄기 시작한다면 반드시 정밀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신호가 동시에 나타난다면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바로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이라도 관심을 가진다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드리는 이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이후 파트에서는 남은 두 가지 신호와 조기 발견을 위한 구체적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니까요. 지금부터는 췌장을 지키고 회복시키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병원에서 검사 결과를 듣고 나면 이렇게 물으십니다. 이제 뭘 먹어야 하나요? 생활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지만 제가 사십오 년 동안 환자분들을 보면서 느낀 건 먹는 것보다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췌장은 우리가 먹는 음식의 양과 시간에 맞춰 일합니다. 즉, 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대부분 하루 종일 무언가를 드십니다. 간식, 음료, 커피, 과자까지 합치면 췌장은 하루 열여덟 시간 이상 일하게 됩니다. 이렇게 쉬지 못한 췌장은 결국 탈이 납니다. 제가 가장 먼저 드리는 조언은 바로 식사 간격을 지켜라입니다. 식사와 식사 사이를 최소한 다섯 시간 이상 띄우세요. 그 시간 동안 췌장은 휴식을 취하고 손상된 세포를 스스로 회복합니다. 밤 아홉 시 이후엔 물 한 잔 외엔 아무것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췌장은 밤에 쉬어야 하는데 야식이나 늦은 간식이 계속 들어오면 밤새 소화 효소를 만들며 과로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물 마시는 시간을 바꾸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하루 종일 조금씩 물을 마시라고 하지만 췌장 건강에는 오히려 아침에 몰아서 마시는 게 더 좋습니다. 아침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사이 이 시간대에 하루 물 섭취량의 절반 정도를 마셔보세요. 이때 물은 너무 차갑지 않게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레몬 한 조각을 넣으세요. 레몬의 구연산이 췌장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혈액 속의 산성 노폐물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강원도에 사는 칠십 대 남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오백 밀리리터의 레몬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인 지 여섯 개월 만에 췌장 효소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분은 이제 속이 편하고 식후 더부룩함이 없어졌다고 말씀하셨죠. 이건 약이 아니라 몸의 리듬을 되찾은 결과였습니다. 세 번째는 복부 순환을 도와주는 손 마사지입니다. 비싼 건강식품보다 더 효과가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잠자기 전 침대에 누워 손바닥을 따뜻하게 비빈 다음 명치 아래 부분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문질러 주세요. 힘을 주지 말고 부드럽게 삼 분 정도. 이 간단한 습관이 췌장 주변 혈류를 도와서 소화 효소가 고르게 분비되도록 합니다. 한 칠십 대 여성 환자분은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삼 개월 꾸준히 하신 뒤 속이 더부룩한 게 사라지고 손발까지 따뜻해졌다고 하셨어요. 몸이 보내는 신호를 직접 느낀 겁니다. 이건 단순한 마사지가 아니라 췌장을 쉬게 해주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호흡 습관입니다. 췌장은 스트레스에 매우 민감한 기관입니다. 긴장을 자주 하는 분들은 호흡이 짧고 가슴으로만 숨을 쉽니다. 이때 췌장 근처에 혈류가 막혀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연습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코로 사 초간 천천히 들이마시고 숨을 칠 초간 멈춘 뒤 입으로 팔 초간 천천히 내쉬세요. 이걸 하루에 오 분만 해도 자율신경이 안정됩니다. 식사 전 삼십 분 전에 하면 소화 효율이 좋아지고 식사 후에 하면 복부 팽만이 줄어듭니다. 숨 쉬는 것 하나로도 췌장이 쉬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이제는 음식 선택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췌장은 기름진 음식과 단 음식을 가장 힘들어합니다.
기름에 튀긴 음식, 버터, 크림, 케이크, 과한 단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그 대신 췌장이 좋아하는 음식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첫째, 단백질이 부드러운 음식입니다. 예를 들어 흰살 생선대구, 명태, 계란 흰자, 두부가 좋습니다. 둘째, 섬유질이 많은 음식입니다. 양배추, 오이, 상추 같은 부드러운 채소는 소화도 잘 되고 췌장을 도와줍니다. 셋째, 자극이 적은 간입니다. 소금을 줄이고 대신 마늘, 양파, 생강 같은 향신료를 활용하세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췌장은 눈에 띄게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입니다. 운동 중에서도 걷기는 췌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혈액순환과 혈당 조절을 동시에 도와줍니다. 무리하지 말고 아침이나 저녁 중 편한 시간에 숨이 약간 차오를 정도로만 걸어보세요. 이 단순한 습관 하나가 췌장의 회복을 가속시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정기검진입니다. 췌장은 조용히 망가지는 장기입니다. 그래서 아프지 않다고 방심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여섯 개월에 한 번은 소변 검사와 혈액 검사를 통해 췌장 효소 수치를 확인하세요. 정상입니다 라는 말을 듣는 게 아니라 지난번보다 좋아졌습니다 라는 말을 들어야 진짜 관리가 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사십오 년 동안 진료를 하면서 가장 후회했던 순간은 환자분이 이렇게 말할 때였습니다. 선생님, 진작 이런 걸 알았으면 제 남편도 살았을 텐데요. 그 말은 저에게 아직도 큰 숙제처럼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에게 꼭 말씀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신호, 손발의 온도 변화, 복부의 진동감, 냄새 변화, 무릎의 경직감, 그리고 식후 이상한 피로감. 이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 한 번의 검사, 한 번의 습관 변화가 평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습관으로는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물 한 잔을 미지근하게 드시고 깊게 한숨 쉬어 보세요. 그 한 번의 호흡이 췌장을 쉬게 하는 첫 걸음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른 건강 영상도 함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췌장을 지켜드릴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큰 보람은 없을 것입니다.